안녕하세요 여러분, 싸이오닉입니다. 오늘도 화이트 감성이 살아있는 멋진 커스텀 수냉 피씨를 소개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피씨를 구매하신 고객님께서는 아마 삼 년 전쯤에 미니 아이티엑스 보드를 이용한 커스텀 수냉 피씨를 구매하신 고객님께서 새롭게 구매하시는 피씨입니다. 그동안 고객님께서 운영하시는 업체에서도 많은 튜닝 피씨와 사무용 피씨를 구매해 주셨는데 이번에 또 이렇게 비싸고 멋진 피씨를 주문해 주셨어요. 아무튼 감사합니다. 이번 피씨는 게임을 즐기시기 위해서 정말 화이트 감성을 가득 담은 커스텀 수냉 피씨를 요청하셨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 시스템의 하드웨어 구성부터 함께 살펴보시죠. 씨피유는 AMD RYZEN 세븐 칠천팔백 엑스 쓰리디입니다. 매번 설명을 드리지만 게임을 목적으로 하시는 고객님들께 가장 많이 추천드리는 씨피유입니다. 게임 성능도 정말 잘 뽑아주고요. 발열도 정말 착한 씨피유죠. 마더보드는 화이트 감성을 위해서 에이수스의 알오지 스트릭스 비 육오공 에이 게이밍 와이파이 모델로 구성되었습니다. 메모리는 지스킬의 트라이던트 제트 파이브 알지비 실버 모델이고요. 십육 기가 두 개, 총 삼십이 기가로 구성되었습니다. 그래픽카드는 조텍 게이밍의 지포스 알티엑스 사공팔공 에이엠피 익스트림 에어로 모델이고요. water block을 장착해서 커스텀 수냉으로 함께 꾸며드렸습니다. 저장 장치는 삼성전자의 구팔공 프로 일 테라바이트 엔브이엠이 엠 닷 투 에스에스디 하나가 장착되었습니다. 그리고 케이스 후면에 장착된 power supply는 안텍의 네오 에코 팔백오십 와트 화이트 full modular 제품으로 구성되었고요. 이번 시스템이 꾸며진 케이스는 엔지엑스티의 에이치 나인 플로우 화이트 모델입니다. 그리고 엔지엑스티 전용 riser kit을 이용해서 그래픽 카드도 수직으로 장착을 해드렸어요. 마지막으로 튜닝 포인트 sleeving 케이블은 리안리의 스트리머 플러스 브이 투 케이블을 이용해서 마더보드 이십사 핀과 그래픽카드 보조전원 케이블 모두 깔끔하게 정리를 해드렸습니다. 다음은 커스텀 수냉 구성을 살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씨피유와 그래픽카드까지 안정적인 냉각을 위해서 케이스 측면과 상단에 삼백육십 밀리미터 라디에이터 두 개를 장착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이 라디에이터를 냉각해주는 냉각팬, 그리고 케이스에 추가로 장착된 총 열 개의 냉각팬 모두 리안리의 에스엘 아이엔에프 일이공 알지비 화이트 모델로 깔맞춤 구성을 해드렸습니다.
커스텀 수냉의 구성은 펌프에서 나온 냉각수가 그래픽카드, 상단 라디에이터, 씨피유, 그리고 측면 라디에이터까지 통과 후 다시 펌프로 돌아오는 순환 구조로 구성되었고요. 냉각수의 수온과 유량, 유속 체크가 가능한 수온계와 냉각수의 흐름을 눈으로 직접 확인하실 수 있는 인디케이터도 빠짐없이 구성을 해드렸습니다. 씨피유 water block은 싸이오닉의 더블유비 사백 씨 모델이고요. 그래픽카드 water block은 바이크스키의 전용 water block이 장착되었습니다. 펌프는 싸이오닉의 에스알엘 펌프 이백 밀리미터 화이트 제품으로 구성되었습니다. 자, 모든 배관은 삼 차원 동관 밴딩 후 시스템 색상에 맞춰서 모두 화이트 색상으로 도색을 해드렸고요. 배관 색상에 맞춰서 화이트 피팅, 그리고 colorless 냉각수가 주입되었습니다. 그리고 현재 시스템 내부의 모든 엘이디 색상은 제가 지금 화이트로 구성을 해놨는데요. 에이수스의 아우라 싱크라는 엘이디 제어 전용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원하시는 색상으로 언제든지 손쉬운 제어가 가능하도록 설정을 해드렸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화이트 감성으로 멋지게 꾸며진 커스텀 수냉 피씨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여러분도 이렇게 멋진 나만의 커스텀 수냉 PC 구매를 원하시거나 궁금하신 내용이 있으시면 이 아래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고요. 이 위에 카카오톡 일 대일 상담 언제든지 가능하니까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희 싸이오닉 유튜브 채널 구독과 좋아요 꼭 잊지 마시고요. 저는 더욱 멋진 시스템과 함께 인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